지금 웃는 게 아니야. 지금 무서워서 웃는 게 아니야.
무섭다 이러면.
하나 지금
오라버니 넣으셨어요? 하나, 둘, 셋. 잘한다, 잘한다. 좋아, 좋아, 이거. 은주님 이거 해봤어? 이거 해봤어?
아니 근데 해야 되겠더라고. 허리가 조금 뛰긴 뛰어.
이거 아니고?
옆으로 가면 돼, 옆으로.
야, 온다, 온다. 은주, 은주. 이야, 또 올라가야 되는 거야, 우리? 단체 사진 찍으러? 아따! 우와. 올라가요?
파이팅! 기다렸어, 기다렸어. 기다렸어, 빨리 와. 파이팅!
저는
이 방법 되게 시원해.
아, 진짜 멋있다.
이거 뭐야, 이거.
나는 네가 더 무섭다. 좀 조용히 해.
지금 웃는 게 아니야.
<laughs>
지금 무서워서 웃는 게 아니야.
무섭다 이러면.
이번에.
이야, 우리 저기 찍고 우리 찍으면 되겠다.
아니, 비디오 찍는 건데, 지금.
아, 진짜?
올라갈까요?
올라갈까요?
가자, 가자, 가자.
좋아.
말만 해야 돼.
안 무서워, 소영님. 하나도 무섭지 않아.
어디 갔었어? 어디?
자, 일단.
찍어드릴까요? 자연 앞에 무력해지는.
세번 찍어드릴까요?
아, 네. 같이 찍어줄게. 제가 잘 찍어요.
네. 잘 찍어요.
사진 좀 봐주세요. 저 하나도 안 무서워요. 찍어드릴게요.
하나도 안 무서웠어, 갑자기.
갑자기 안 무서워졌어. 저기 가?
단체 먼저 찍게.
아, 진짜?
소영님!
오라버니, 우리 여기서 여기 보이게 찍어줘, 이걸로. 얼굴 안 보이는 사람 없어?
갑자기 뭐가 서서진 거야? 이거 백운대 손 치우고!
나 실제로 많이 무서웠지만 참았어.
시원하다.
백운대 나오게, 잠깐만.
코치님이기 때문에 코치님이기 때문이야.
이제 아무나 소리 하면 안 돼.
자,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아, 독사지?
맞아.
여기에서 지금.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이거 하나, 하나. 헉, 완전 멋있어, 여기가. 이렇게 봐봐. 하나, 둘. 그림자 나온다. 요람을 떨어가지고. 오라버니다.
아이고, 예뻐. 점점 더 예뻐지네. <laughs> 시집가도 되겠다.
그래요? 갈까요?
이거 운동 심하게 안 하니까 더 나은 것 같아요, 외모는.
그렇지. 아유, 완전 뭐 난민 되잖아, 운동하면.
네, 운동을 심하게 안 하니까.
<laughs> 만날 아프리카 난민 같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요. 지금은 그때만큼은 안 하니까.
지금이 딱 좋다.
네?
딱 좋아.
그죠?
응.
지금 그때만큼 안 하고 딱 맞춰놓으니까 강도를.
왜? 그래, 그래. 그럴까?
이야. 근데 여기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5시간 동안 못 있겠다.
여기 아무런 줄 알았어요.
그치, 잘 나왔지?
아짜.
아짜. 이거 이러고 올라갈 일이 뭐 여기까지 왔는데. 정말.
드디어 올라왔네.
와, 미치겠다. 오씨, 여기 어찌 간 거야?
저 가볼게요, 거기로 한번.
왼쪽으로 가요, 왼쪽으로. 그걸 말고 왼쪽으로 와야 돼요.
왼쪽?
예.
도은쌤 뭔데?
왼쪽으로 가면 길이 있어요. 여기로 길이 있어. 내려오는 길이 있다니까.
어디에 있어요, 길이?
아, 어디? 이렇게?
예, 예.
여기로는 없어, 위에?
아, 그러면 좀 위험해. 갈 수는 있는데.
여기 더 위험해 보이는데 일로 갈까?
아니야, 위험하지 않아.
나 은경님 광고 보고 가는 거야.
그걸로 오지 말고 이쪽으로 와요.
그러니까 은경님 하면 나도.
하는 게 나,
어디?
일로도 올 수도 있는데.
나 심하려운데 여기 쉬해도 돼?
그러세요. 괜찮죠, 거기?
어.
근데 일로 올라갈 수 있어요?
네, 올라올 수 있어요.
심하려운데 나 여기서 쉬해도 돼?
이거, 아, 잠깐만.
자, 이거.
신발이 미끄러워서.
좋아.
심하려운데.
미끄러워.
그래, 밟고 올라오면 돼.
꽉 밟아 그냥.
안 미끄러져 절대.
있어? 어, 됐어. 아, 됐다. 됐다.
좋댄다. 아, 잠깐만. 잠깐만. 어이씨.
난 너무 무서워 지금. 갑자기 쫄깃쫄깃해. 오라버니 나 잡아줘. 나 무섭거든?
천천히 와, 괜찮아. 아이고 씨.
어떻게 해야 돼?
그럼. <laughs>
이거 인스타 라이브. 아, 너무 재밌었어요 아까. 다시. 이거 여기 나와 이렇게.
그게 나온대?
이쪽으로 오는 게 제일 편해.
이쪽으로 와요. 그냥 막 바로. 그게 편해. 그래야지. 자, 곧 발 딛고.
여기 발.
예.
아니야, 이쪽 발인가요? 아닌데 이거다. 하나, 둘.
왜 이렇게 무거워? 빨리 잡고 돌 잡. 오, 이거 장난 아닌데. 아야.
잠깐, 제가 해볼게요. 아, 정말.
아.
이거 왜 이렇게 높아? 하나, 둘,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소영이 여기 앉아. 무서울 때는 사이에. 무서울 때는
사람.
좋아요. 야, 우리 선배님이 짱입니다요.
철인 3종 선배님.
그러니까. 네. 와, 승님도 왔어. 와, 대박이다.
누구도 왔어?
야, 저기다 저렇게 해서 찍는 거야? 나 벌써 다리가 후들거려. <laughs> 무서워서.
이제 내려가자.
아, 이쁘다 우리 소영이.
와. 나 근데 어떻게 내려가지? 갈 길이 멀어.
여기 갈 수 있다. 무조건 갈 수 있다.
아, 심하려.
이런 데 있다.
큰일 났다.
그런
저 바위 사이에서 심하면 어떨까? 아, 왜? 아, 지금 그냥 저기 싸우고 싶어.
가려줄게 이걸로. 와.
여기 서도 돼?
나 지금 깜짝 놀랐어.
여기?
어.
됐어?
와. 공주님 다리가 기신가 봐요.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거기보다는 저쪽으로 가는 게 나아요. 내려오실래요? 어떻게 내려가지 그다음에? 그다음에는
오! 아이, 영경님. 네. 내려갈게요. 아니요. 물은 물이로다.
내려오세요.
네. 가자. 우와. 앞만 보고 내려가리. 한 걸음 앞에만 보고 내려가리. 서서.
숨 좀 돌리고. 이리 와, 이리 와.
아이, 하선 참. 유준 선생님 참.
가야?
아니.
아, 다리 아파. 그리고 무서워, 지금.
웃으랄 때는 안 웃고. <laughs> 이제 잘 웃네. 아.
해결되신 거 아니에요?
인간적이다. 추석되니까.
아, 제가 높은 데를 좀 무서워해요. 그래서 끝까지 다니지 안 하잖아.
말만 무섭다 그러면서 하나도 무서운 표정이 아니야. 웃고 있어 그냥. <laughs>
안 무서우시네. 내 발로 귀신이 아니 가지산은 진짜 무서워요. 가지산? 아. 이렇게 잡는 게 튼튼하면 사실 무서울 게 없잖아요.
나는 은경이 때문에 갔어 거기. 나도 갈 수 있어.
<laughs> 맞아. 아니 우리 가기도 바쁜데 어쩜 계속 이게 사진도 찍어주시고. 그러니까요. 멀티쇼 멀티.
아니,
나도 내가 웃겨요.
저 뭐야?
웃는 게 아니야.
좀 심하다.
여기 앉아요?
근데 제일 먼저 가 있어. 주기도모 외우다가 제일
주여! 자, 잠깐만요. 거침없이 담대하게.
이야.
다리 괜찮아? 다리?
다리 괜찮아.
나 좀 잡아봐. 내가 무서워서 그러니까.
내가 무서워서 같이 찍자 했어.
난 또 그냥 난 찍고 싶어서 그런 줄 알았더니 지가 무서워서. 아, 그래! 가방 버리지 마. 됐죠?
네.
선생님.
독사진 찍어.
굉장하네.
독사진 찍어요. 독사 안 찍은 사람들.
독사진 찍어.
나 독사진 괜찮아. 나 같이 찍는 거 좋아해.
아, 굉장히 친한 척 하지 마. 빨리 독사진 찍어.
나 같이 찍는 거 좋아해.
친한 척 하지 마. 독사진 찍어. 그대로 앉아봐. 오케이. 앉아서.
나 앉아서 찍어. 무서워. 무서워.
안 무서워. 아, 거기서 뛰기까지. 가자! K 장녀! 신은경! 자, 수영 가자. 우리는 막걸리 안 먹고 꿈만 먹잖아. 서, 괜찮아.
나 은경님이 할 생각.
와, 여기 어떻게 서셨대?
나 할 생각 전혀 없었어. 무서웠기 때문이야.
너무 예뻐요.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뒤에. 좋다, 수영. 나도 그 자세 할 걸. 무서운데. 새도 날아간다.
서라고.
서야지.
아, 서.
수영할 수 있어.
어머, 이 순한 양반이 아! 막 이런다.
엄들고 그렇지, 서네.
그렇지.
손 들어.
우리만 봐, 우리만 봐, 우리만 봐.
죽어.
잘한다.
손 들어. 두 손 다 들어.
하겠어. 저게 아메리칸 리버겠어. 무슨 세느강이겠어.
예, 나오세요.
결혼이 더 미친 짓.
결혼이 더 미친 짓이야 이놈아. 아이고.
거기다 이제 애 낳고 애 낳는 것까지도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아우 아파 막 이러다가 애 아파 막 그냥 벌떡 일어나가지고 아픈 게
나 원래 자면은 업어가도 몰랐어.
이제 우리 다 찍었나 이제?
네, 다 찍었어요.
감사합니다. 하는 것도 일어나잖아. 장난 아니야. 가자 우리 이제.
지금 다들 나는 이제 시작이고 <laughs> 나도 이제
산에 오리가 있어.
오리도 있지,
고양이 있지, 강아지 있지.
저게 백운대 명물이에요, 명물.
아,
어. 여기 와서 사진 찍고 가면은
네.
산에 온 그 여기 없어져. 가치가 없어지는 거야.
우리 아버지가 되게 좋아하겠어요. 맨날 여기 북한산 와라. 와라. 한 번도 안 왔었거든요, 제가. 무섭다고.
내가 영적인 거는 굉장히 좋아하고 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
영적인다는 것보다 본질적인 거 있죠. 여기 화장실 가고 싶어. 가도 돼? <laughs> 또 가고 싶어. 빨리 화장실 가도 돼?
깨끗해요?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아니 화장실 왔잖아.
우리가 그 많은 경험들을 해주려면 시간과 에너지와 돈이 많이 드니까 그런
아니 내가 보니까
밑에를 보느라고 카메라를 볼 수가 없어.
<laughs>
감사합니다.
저
When I go to the park in the middle of the
네.
Wow. Okay, let's take a picture together. Guys. You don't mind. Okay, go.
오케이.
안녕하세요.
체코.
우리 friend야.
아, 체코?
와. 되지?
Last 8 days.
I think
Yeah,
아유,
Coffee we must take. Or can you take for my mobile? It's possible.
아, 이걸로 찍어줄 수 있냐고.
오케이.
Yeah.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학생들은 아닌데
근데 어디가 제일 재밌으니까 여기가 제일 재밌어. 여기 진짜? 다 재밌었는데 몇 8일 정도 있었대요. 8일 정도 있었는데 여기가
아니 근데 거기는 또
I moved to California and lived there for 15 years. And now I'm here.
So you lost your citizen.
Oh yeah, because I have American citizenship now.
And you can have both?
No, the Korea, they don't allow. They don't. No.
Bye bye.
Bye bye. You going by bus or?
No.
You have car?
No.
Yeah, oh.
You want to know?
I think we should go down.
It was squid.
<laughs> Dude, you don't even know what's the squid and octopus.
No, it was.
Where? Where did you see that?
Myeongdong? Myeongdong? Now it's like city center. It's close to Seoul Tower.
Seoul Tower.
Seoul Tower.
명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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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aid it, I think.
어디가 한남동?
여기서.
And what is it?
Oh, that's a big one. That's That's okay.
And is it octopus?
That one you can no. 다들 내려간 거야?
다들 차 여기 있네.
Your friend, I think.
차는 없죠, 우리?
차 한 대 있어요.
걸어가야겠죠?
차 한 대.
찌그러져서 갈 수 있나?
근데 차가 너무 조그매.
렌즈 고장나.
너무, 너무 미인이 다가오면 렌즈가 깜짝 놀라.
놀래갖고 <laughs> 폭발할지도 몰라.
내려가셨나? 내려간 거예요? 몰라요?
배고프다.
4시 40분. 우리 그래도 한 4시간 오늘 한 거네요. 가는 거.
12시부터 4시간? 아,
진짜 4시간에.
북한산.
1등!
뭐로 하는? 문을 열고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긴가요? 여기?